편백과 황토가 만났다. 바르는 천연 페인트 자연정원. 친환경 인증을 받은 편백 황토산에서 숙성된 편백 황토만을 추출하여 약 만 시간 이상 숙성시켜 제조한 편백 황토 추출물과 편백수, 해초풀 등 백 퍼센트 천연 성분만을 넣어 만들었습니다. 곰팡이, 결로, 페인트 냄새. 이제 이런 걱정 날려버리세요. 황토와 편백의 뛰어난 항균, 탈취 기능으로 냄새를 잡아주며 수용성으로 농도가 묽어 부드럽게 발리고 건조 시간도 빠르며 아홉 가지 색으로 취향과 필요에 맞게 선택만 하세요. 중금속, 유해물질, 석유계 화학연료, 냄새 없는 바른 황토의 천연 페인트 자연정원으로 소중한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건강한 세상을 만드는 기업, 바른 황토.